기자회견문 한국산연 위장폐업 철회 요구 삼백 일, 경남 지방노동위는 부당해고 판정으로 외투기업 횡포 막아라. 일본 산켄전기의 한국산연 위장폐업을 실현시키기 위해 투쟁한 지 삼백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투쟁을 시작할 때 코올리기 어린아이였던 산연 노동자의 자녀는 어느덧 책가방을 메고 학교를 다니고 있고, 산연을 폐업 통보 후 일자리를 찾아 나섰던 산연 노동자의 가족은 겨우 단시간 아르바이트 자리라도 구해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회사를 마치고 퇴근하던 일상은 망가진 지 오래되었지만 삼백 일이라는 시간은 투쟁이 일상이 된 상황으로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일본 산켄전기는 한국에서 유일한 생산공장인 한국산연을 철수하면서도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산켄전기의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도 국내 엘지 재벌가의 기업을 인수해 생산을 하고 있으며 엘지와의 합작법인을 설립해 계속 영업을 위한 제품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산켄전기는 노동자를 버렸는데 아무런 제재 없이 이윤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본 산켄전기는 유일한 생산공장인 한국산연을 위장폐업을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 복직 후 지켜야 했던 약속인 정상화를 위한 투자 약속은 외면했고 회사가 낼 수 없는 수백억 원대의 적자를 적시하였습니다. 기획된 적자임에도 경영진은 그 책임을 지지 않-, 않았습니다. 일본 산켄전기는 오는 유월 주주총회에서 한국산연 폐업을 절차를 마무리하고 폐업의 장본이었던 다카시와다 산켄전기 대표를 이사회로 승진시키겠다고 합니다. 저들의 승진 파티에 죽어나가는 것은 노동자입니다. 일본 산켄전기의 위장 폐업은 외투기업이 이 나라에서 철수하는 정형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생산공장이 없어도 노동자가 없어도 이윤을 창출하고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법인을 바꾸거나 없애는 것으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산전의 생산품들은 산켄전기의 이름으로 출하되었고 백 퍼센트 출자 자본이 산켄전기의 책임이 분명하지만 산켄전기는 코로나십구를 핑계로 모든 대화 요구에 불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외투자본들은 국내의 저렴한 임금과 각종 지원 혜택으로 이윤을 착복해왔습니다. 이는 더욱 값싼 임금을 찾아 떠돌 수밖에 없는 외투자본의 태생적 한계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외투자본 유치에만 지원책을 마련할 뿐 외투자본의 철수를 규제하거나 노동자를 보호하는 법안이 전무한 상태입니다.
외투자본을 규제하는 법안조차 없는 상황에서 국내 행정기관의 법적 테두리 속에서 외투자본의 위장폐업 횡포를 막아서는 가장 첫 번째 길은 지방노동위원회의 판정에 있을 것입니다. 일본 산켄전기 역시 지난 이천십칠 년 불법 해고, 불법 해고의 기억을 하고 있어 이사회에서 법의 도축이 되지 않는 한에서 한국산연을 폐업해야, 폐업해야 함을 적시한 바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일본 산켄전기의 횡포를 막아서는 것은 지방노동위원회의 부당해고 판정이 유일합니다. 삼백 일이 다 되어가는 한국산연 노동자들에게 한 줄기의 희망이라도 오늘 만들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전국 금속노동조합 경남지부 한국산연지회.
김경수 위원장님 이하 집행위원들 참석하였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 조영래 본부장님 이하 집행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금속노조 경남지부 김일식 수석 부지부장님 이하 집행위원 참석하였습니다. 경남도당, 아, 진보당 경남도당 박봉렬 위원장님 이하 집행위원님들 참석하였습니다. 에스티엑스엔진 신규철 지회장님 이하 간부님들 참석하였습니다. 네, 이래씨에스 김병균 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에스티엑스조선 강민수 수석 부지, 부지, 부지회장님 이하 간부님들 참석하였습니다. 마트노조 박재민 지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경남지부장 강선영 지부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지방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판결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가 부당해고 판결을 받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모든 외자 기업들이 저희들을 따라할 것입니다. 그러면 고스란히 피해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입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위장폐업 철회하고 공장으로 돌아가자!
위장폐업 철회하고 공장으로 돌아가자. 공장으로 돌아가자. 네.